모의거래 인증 시스템의 모의거래 주문 및 조회, 예탁금 추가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모의거래 주문 및 조회. HTS 프로그램에서 기본 주문 버튼을 클릭합니다. 기본 주문 창에서는 상품의 매수, 매도, 정정 및 취소 처리가 가능합니다. 우측 시세 확인 창에서는 선택한 종목에 대한 5단계 호가, 잔량, 현재가 등을 확인할 수 있으며 아래에서는 선택한 종목에 대한 체결 추이, 일별 추이와 계좌의 체결 내역, 미체결 내역 및 계좌 잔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상품을 주문해 볼까요? 먼저 계좌번호를 확인한 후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. 그 다음 종목 코드에서 구매할 종목을 선택하고 매매 구분에서 매매 주문 유형을 선택합니다. 주문 가격 및 주문 수량도 입력해줍니다. 이때 실시간 현재가를 체크하면 실시간 현재가로 주문 가격이 자동 입력됩니다. 모두 입력한 뒤 매수 버튼을 클릭하면 매수 주문이 완료됩니다. 주문 내역에서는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예탁금 추가. 투자자는 선물, 옵션 계좌에 예탁금이 부족한 경우 1일 1회에 한하여 5천만 원을 추가로 입금할 수 있습니다. 예탁금 추가 입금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HTS 프로그램의 온라인 창구 메뉴에서 예탁금 추가 메뉴를 클릭합니다. 계좌번호를 확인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. 입금을 클릭하면 입금이 진행됩니다. 예탁금 입금 내역에서 입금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의 매뉴얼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모의거래 주문 및 조회, 예탁금 추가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